요가 철학에서 정의하는 요가는 마음의 작용을 통제하는 것이라고 해요. 처음에 요가원 왔을 때랑 끝났을 때의 단계가 완전 달랐잖아요. 마음과 몸의 상태가. 근데 동작이 어려운 건 많이 없었잖아요. 그냥 빠르게 움직이면서 힘이 드는 거지.
맞아, 맞아.
내가 뭐 발을 머리 뒤에 걸으래, 뭐 물구나무를 서래, 내가 뭘 대단한 걸 시켰나?
이렇게 코 한 손 이렇게 하라고 하고.
요즘에는 무슨 운동이 유행이에요?
저는 요즘 요가를 시작했는데 이거 하기 전에는 그 F45라고 크로스핏, 네,
아, 푸사오.
푸사오.
그거를 했었어요.
그 유행인가 봐도 요즘.
푸사오도 많이
요즘 유행이죠.
요즘은 어쨌든 혼자와의 싸움 이런 게 좀 안 통하는 시대인 것 같아요. 크로스핏도 그렇고 아 해가지고 막 빨리 하고 끝내는, 다들 이제 시간도 없고 이러니까. 다른 거 뭐 하세요, 운동? 7군데에서 만나는 거예요. 그 에너지가 모이는 센터를 차크라라고 해요. 그 에너지가 첫 번째는 아까 말.
누가 내 자리를 넘봐. 아, 너무 예쁘다, 그치? 뒤에 하늘색까지 나오니까 더 예쁘네. 향이 너무 좋잖아. 안 나? 또? <laughs> 호텔은 꼭 보게.
이거 어떻게 찍어야 돼?
여긴 처음 와보는 것 같아.
그러니까.
엄마 사진 좀 찍어줘야겠다. 여보세요? 이모가? 아, 진짜? 찍고 있어. 오.
가지고 우리 대학 친구들하고 저녁 먹고 점심 먹고 저녁 먹고 커피 먹고.
환자가 기본 와서 한 30분에서 1시간을 기다리고 앉아 있는데
그치? 아,
일을 돼요 거기?
그래. 하나도 안 달라졌구만.
뭐가 달라졌냐?
어디가 달라졌어?
달라진 것 같은데?
아, 이거 사진 찍어. 아,
얼마 안 걸렸어. 안 걸렸지. 오늘 차가 없지, 길에.
없어. 나 좀 잤어 모르겠네.
오래됐네.
엄청 무거워.
감사합니다.
그렇지. 투석해주는 거랑 똑같지.
음, 간이 너무 훌륭하다.
나를 위해서 하기는. 그치, 그치.
너무 맛있는데?
아, 일전병원 한 군데는
그래.
고맙습니다.
잘 담으세요.
야, 이거 정말 가늘게 썰었는데.
이거랑 이거랑 같은 거 아니냐?
다른 거야.
이모, 나 젓가락질 고쳤잖아.
오. 아니 근데 그 내가 오빠 오빠가 캐나다에 그 집을 놔둬야 되나? 아예 미국에
소고기가 제일 좋지.
근데 지금 오빠 집이 너무 좋잖아. 우리 한번 가자. 가자. 어제 그 뭐야 창훈이 오빠네 왔었거든? 은주 언니도 올해가 환갑이잖아. 64년생.
짝지를 하고 있긴 한데 제가 이제 세운 거는 술은 적어도 적게 먹어야 되겠다. 남들 이제 소주 먹으려면 맥주.
저희 고운 소금 좀 주실 수 있나요?
소금이요?
네. 나 고민을 많이 했거든? 뷔페를 할지 이거 코스를 할지 뭐가 난 것 같아?
난 코스가 나은 것 같아.
그치, 얘기를 할 수 있으니까.
그리고 우리가 뷔페를 그 생각만큼 많이 먹지 못해 이제는. 야, 몇 살 때 긴장을 이제는 무슨.
소금 좀 찍어 먹어볼래?
배를 소금에 찍어 먹는다는 이야기는 처음.
맛있어.
아, 원래 이렇게 먹는 게 있어?
그렇게 먹더라 일본 애들은? 좋은 생선일수록.
맛있다.
아, 그래?
맛있지?
응. 좋은 정보를 이제 알려준단 말이야?
같이 회를 먹은 지가 너무 오래됐어 우리가.
그래.
벽돌 하나가 떨어졌어. 그러면은 비행기에서 벽돌이 어떻게 떨어져? 냉장고 문을 열고 꽃게를 넣어. 닫았잖아. 근데 결국에 철수는 죽었어. 벽돌 맞아서. 벽돌 맞아서. 뭐야?
야.
공짜인가 보다. 약간 간식 오마카세 느낌인데?
너비아니가 뭐야?
이제 너비아니가 뭐야?
맥적 같은 건가? 맥적? 너무 맛있어. 잘 먹겠습니다.
이거 너랑 나랑 나누는 건가?
아니야.
아니야?
면도 먹어도 되니? 어머, 여긴 냉면 맛집이야. 와.
면도 한번 먹어봐.
언니 언니도 도가니 하나 먹어.
여기도.
와, 너무 맛있다.
거짓말 정말 잘해.
나는 할머니
지배인이
탕수육 한번 해줄게 라고 했던 게 생각이
이런 얘기는 안 해야 되는데.
맞아? 아, 초를 이거 친구가 만들어줬어. 아니.
수빈 친구가 만들어.
그러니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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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엄마 좋겠네.
너무 좋아. 야, 뭐야? 립스틱이야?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야. 색깔 이쁘다. 한번 발라봐. 언니 환갑 한 번 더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럴까? 음력, 양력 뭐 해가지고 2월 됐어.
자식을 더 낳을 걸 그랬나?
드린 게 더 많아.
이모 자신 있는데.
기분 좋은지 기분 좋은지.
이거 뭐야?
자신 있지. 그 정도는 줘야지.
그냥 부채질 한번 해주세요. 부채질.
뭐 부채질 안 해봤구나.
야.
와 이게 대박이다. 우와.
아니 이게 저기 친족간 증여세 내야 되는 정도 아니지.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잘해.
어? 왜 휘었어?
받쳐봐.
아.
버터크림.
At 5 o'clock the streets
너무 따뜻하지 마.
햇빛에만. 그래도 명주 같은 거는 마오타이 같은 거는.
난 수정방 먹어보고 싶어. 응, 그거 진짜 맛있다. 와, 이거 완전 개그 코미디다, 코미디.
진짜 잘 만들었네.
다들 달라 그러지 마.
밑에 먹는 사람 너무 슬프다.
나 좋아해. 언니야, 사람들이 안 먹는 거 좋아하잖아. 꼬다리 이런 거 좋아해.
밥을 주.
어.
잘 먹었습니다.
밥도 맛있어?
아니 김치 따로 파신데 아니면 뭐 어떻게 하나? 너무 맛있다.
낭종 제거 병원으로.
너무 맛있다. 제가 친구 만나러 일산에 갔다가 일산 식당에 가방을 놓고 온 거예요. 먹어보자, 먹어보자. 잘 먹겠습니다. 아, 일식이라는 게 뭔지 알 것 같아.
너무 맛있어. 완전 내 스타일이야. 맛있어.
언니도 뭐 있잖아.
사랑해. 잘 먹겠습니다.
너무 멋있어.
잘 먹겠습니다.
와, 이렇게 나와? 네 개? 와.
오.
어떤 맛이냐면 우리 할아버지 데리고 오면 칭찬받을 것 같은 맛이야. 할아버지랑 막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많이 했단 말이야. 5분에 한 번씩 그 얘기했어. 이장이 잘 걷네. 이장이 잘 걷네.
할아버지도 귀여워.
음.
같이 걸으니까 진짜 좋다 이런 말 절대 안 하고 아예 다른 말로 잘 걷네, 잘 걷네.
아, 맞네. 음.
수제비 같지 않아?
근데 그 진짜 꼭 짠 숙주랑 두부가 속을 든든히 채워주네. 너무 맛있다.
와, 되게 귀엽다.
딱지랑 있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저희 아구찜 3인에
아구찜 3이네.
대하 하나 넣어주시고 그리고 볶음밥 2개.
대하 추가요?
아, 맨날 똑같은 거 하는 재밌어. 이건 뭐야?
꽃게.
브이로그였어 사실.
잘 먹겠습니다. 울랄라. 맛있게 드세요.
진짜 좋은데?
살코기 소?
응. 여기 엄청 많은데 오빠? 난 순간 1539 이런 걸래. 차 번호 적어주신 줄 알았어. 응? 근데 꽤 많이. 네, 그러기엔 너무 그렇고 그냥 뭐 보험회사.
나이가 많아? 음.
많이 많이 먹어도 돼. 더 있어.
머리를 묶고 본격적으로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우와, 이거 봐. 밥에 진짜 찰기가 있다.
된장찌개 너무 좋다. 후루룩 먹을 수 있어.
잘한다.
Good. 엄마가 오빠 궁금하다 그래서 영상 보여줬거든. 엄마 오빠 목소리 너무 좋다고.
장어 좀 먹으러 가자. 오빠 먹고 싶다고 엄청 오래 얘기했는데 한 번을 못 해줬다.
알찬 하루다 진짜. 유정이랑 누워서 놀고 오빠 솥밥도 먹고.
편을 나누자. 이긴 사람한테 디저트 사주기. 어때?
좋아요. 그러니까 진 사람이 지수 사는 거지?
어. 말을 너무 어렵겠어? 아, 이게 백도인가 보다. 로고 하나 있는 게.
네.
어우, 깜짝이야.
도개 걸. 오, 걸.
뚜루루. 96팀 승!
승.
다음엔 여기에 이제 돈을 여기 하나씩 올려놓자.
아, 어머 어머 어머, 그렇게 하는 거구나. 아유, 몰랐지.
성인들의 윷놀이. 논픽션 이런 걸 참 잘해. 이 가방에서 나온 이만한 짐.
아침 저녁에 셔틀 탈 때 멀미. 멀미가 너무 심해가지고. 이거는 투명, 이거는 검정색인데 이것도 통통 영양제. 이거 너무 좋아.
그러면 씻을 때 리무버 필요 없는 거지?
없어. 너무 좋아.
회사에 갔어? 이걸 뭘로 발라?
완전.
그럼 퍼프를 어디다 넣어가지고 다녀?
아, 근데 그 회사 화장실 안에 그게 있어. 사물함이.
아.
그래서 혹시 이거는 밖에서 바를까봐 겉에 닦아가지고.
아.
팡팡팡팡팡팡.
그거 출입증도 되는 거야?
응. 출입증하고 밥 먹을 때 하고 셔틀버스 다.
오랄라.
진짜 귀엽다.
어?
넷플릭스도 있어. 아, 거미집 봐야 되는데 넷플릭스 올라왔더라.
존잼 존잼. 일산에 진짜 진짜 큰 산리오랑 막 이런 거 파는 소품샵? 아기자기 샵이 있거든요. 거기가 지금 코엑스에서 팝업을 한다고 해서 왔는데 되게 조그매요. 안녕하세요.
나 너무 잘 샀어. 아크로매틱스에 넣어가지고.
지갑에 넣고 다녀야 될 것 같아. 왜 이렇게 공손해 보이죠 오늘따라? 캐로 캐로 캐로. 와, 이거 하나 해야겠다, 그지?
완전. 아우, 나는 이런 게 너무 좋은데. 돌리믹스.
근데 너무 비싸.
여왕이다, 여왕.
캐로.
너무 예쁘다.
그지? 하트 모양 고리가 있어.
꿀렁이.
너무 귀엽다.
완전. 그래요, 진짜.
나 이거 화장할 때 필요한 것 같아. 아, 야, 이거 카일리 집게래. 자국 안 나는.
밖에 나가서.
성장하는 만큼 외워지나? 여기도 있다. 상품이.
아, 도미 같은 건가 봐. 안녕하세요.
<laughs> 나처럼 변한다.
어디로 가야 돼?
신기하게 생겼다.
진짜 귀엽다. 털이 엄청 부드러워.
썬레몬 오리지널.
아, 선레몬 인스타에 찾아가야겠다.
어머.
좋아?
<laughs> 여기 이렇게 손 넣어봐. 이거 잡아줘. 아니, 이렇게.
아이고, 얘가 잡아주네 진짜. 조그만 손으로. 보이차 마시고 싶어.
우와.
너무 예쁘지? 안에가 완전 근데 가격이 안 써있어. 나 이 금색 박힌 게 너무 좋다.
그래서 내가 무서워했던 거야.
아, 이게 손이 내 뚜껑에 닿을까봐?
그냥 그 미니 화상이 너무 무섭단 말이지.
침이 질질 나, 침이 질질 나. 너무 귀엽다.
뭐야?
<laughs>
나 맨날 생일하면 안 될까나? 이렇게 많어.
자기 나는 마음의 선물.
어머, 어머, 어머.
집에 가서 밤에 혼자 읽고.
어머, 어머, 미쳤나봐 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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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엄마 필라테스 땀날 때 쓰라고.
미쳤나봐. 못 쓰지. 말도 안 되는 얘기지, 말도 안 돼. 고마워.
이거 뜯어보자.
뭐 한 개만 주면 되는데. 사진 찍고 공유하기.
오랜만에 먹으니까 더 맛있다. 빨갛기만 하고 그렇게 맵지가 않아. 이 소스가. 네.
오벌리, 오벌리, 오벌리.
오, 예쁘게 생겼다 너. 오, 오랜만에 봤어.
햇빛 받는 똥이.
아이고 시원해.
되게 잘 싼다. 되게 잘 싼다.
자기 건강한지 보는 듯. 아, 좋다.
철새 같은 거.
어, 그러게. 너무 신났네.
우리 저거, 우리 저거.
보리꼬리.
왜요?
또 왔어, 마키. 저 너무 귀여운 강아지 온다. 늠름해. 안녕하세요. 몇 살이에요?
얘 5살이야.
아, 안녕. 반가워서 꼬리 흔든다.
안녕.
아, 왜 이래 또. 너무 기분 좋았어? 애기 놀랐다.
안녕.
안녕. 밖에서만 이래요. 늠름한 척. 우와, 너무 예쁘다. 아이고. 왜? 아이고 재밌어. 롱다리 친구다, 롱다리 친구.
도제산 오버리.
그래서 갔던 것 같아.
If I had a boat, I would sail out. Take every brother and sister of mine. We'd row in the sunshine and sleep when it's dark, hoping to find somewhere we can call home. But it's black, yeah, it's black. Oh, the water's black. 'Cause it's black, it's all black, black water. If I had some time, I'd be biting it well. But my house is on fire, there's no one left to tell. Just take what is given, the doors have been sealed. Just breathe in the poison and hope God is real. I'll pick you violet flowers if I get there faster than you. I'll pick you violet flowers if I get there faster than you. 'Cause it's mad, yeah, it's mad. Oh, the whole world's mad. 'Cause it's mad, it's all mad. It's mad out there. Mm-mm.
Call me back again tomorrow when it's over. Signals fading, I got somewhere else to be. I'm an angel 'cause I love you when you're broken. You're the devil, you don't care how I feel. Yeah, I could get used to the magic of your love, but I know it's